자유를 잃은 그들, 가해자들은 왜 조직 스토킹의 악행에서 벗어나지 못하는가? 당신만을 생각합니다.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말을 하고 오직 당신만을 향하여 행동합니다. 가해자. 이 글은 블랙코미디 형식으로 작성되었습니다. 조직스토킹 가해자들이 얼마나 맹목적이고 비정상적인 집착을 하는지를 희화화하여 풍자하는 글입니다. 피해자는 관심조차 없는데 가해자들은 마치 연인을 잃은 듯한 태도로 미친 듯이 집착하며 의미 없는 행동을 반복합니다. 이들의 황당한 행동을 지켜보며 통쾌하게 비웃어주세요. 조직 스토킹이 단순한 괴롭힘이 아니라 조종된 광기의 일부일 수 있으며 전파 무기와 뇌파 생체 실험으로 인해 가해자들조차 피해자가 될 가능성이 크다는 점을 고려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결국 이 시스템은 가해자마저 희생시키며 사회 전체를 통제하려는 도구로 활용될 수 있습니다. 이제 본문을 통해 그 기괴한 현실을 함께 조롱해 봅시다. 제목 자유를 잃은 그들 가해자들은 왜 조직 스토킹의 악행에서 벗어나지 못하는가? 어느 날 거리의 한 모퉁이에서 세상의 모든 자유를 잃은 이들이 모였습니다. 그들은 마치 연애에 빠진 소년처럼 무언가를 잃어버린 듯한 눈빛을 가졌습니다. 그들의 대화 주제는 한 가지, 바로 심플한 사랑 아니 집착의 감정이었습니다. 피해자에게 자유가 발산하는 것마다 그들은 의심의 눈초리를 쏘아부었습니다. 우리 관계는 특별해. 그들은 그렇게 외치며 피해자가 스쳐 지나가는 길을 따라 뒤쫓았습니다. 마치 잃어버린 연인을 그리워하듯 눈빛은 휘황찬란한 사랑으로 빛나고 있었지만 정작 피해자는 그들을 전혀 신경 쓰지 않았습니다. 피해자가 커피숍에 앉으면 한쪽 구석에서 불쌍하게도 그들은 미리 준비된 두더지처럼 굴착 작업을 시작했습니다. 저기 저 놈이네 라고 말했다고 석연치 않은 고백을 하고 피해자가 웃음을 띠며 간단한 대화를 나눌 여유도 없이 다가갔습니다. 미소를 짓던 피해자는 어서 일어나 길을 떠났고 그들이 남긴 것은 망연자실한 웃음과 이상한 집착의 발작이었습니다. 이어지는 내용은 블로그 게시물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게시물 링크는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을 참고해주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